어떻게 구성이 되는가를 보면 key sentences, 저 key sentence 몇 개? 총 일곱 개. 그 다음에 Q and A patterns. 자, Q and A가 뭐예요? Question and answer. 질문하고 대답하는 패턴 여섯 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key sentence와 Q and A 패턴을 복습해보는 어, 한 강의 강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누군가를 가장 처음
만났을 때 우리가 뭐라고 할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음, 외국에 출장을 갔어요. 여러분들이 외국에 여행을 갔어요. 친척집에 방문을 했어요. 외국에 딱 처음 갔는데 누구를 처음 맞닥뜨렸어요. 소개를 받았어요. 여러분들 처음에 가장 뭐라고 할까요? 한국말로 생각을 해봅시다. 저희 한국말로.
처음 뵙겠습니다.
어, 그렇죠. 처음 뵙겠습니다. 그쵸? 뭐, 또, 뭐, 어, 어, 뭐, 반, 반갑습니다.
어, 오래간만이야.
오랜만입니다. 처음 봤는데 오랜만이라고 말, 처음 봤는데, 그죠?
아, 아, 아.
그죠? 처음 봤는데 오랜만이라고 하기는 좀 어색해요. Key sentence면 우리가 생활할 때 가장 키가 되는 거예요. 핵심 표현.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볼까요? 궁금하시죠? 가보겠습니다. 오, nice to meet you. 자, 여러분 한번 해볼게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그죠? Nice가 뭐예요? 좋, 좋다, 좋은, 좋다. 왜 좋아요? Meet you. 당신을 만나서 좋습니다. 당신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는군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반가우신 분들도 계실 거고, 만나서 즐거우신 분들도 계실 거고, 만나서 심지어 행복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런 다양한 표현을 배워보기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형용사, 명사, 동사라고 쭉 나와 있는데 이 아이가 무엇이냐? 즉, 그 다양한 표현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적어 놓은 거예요. 자, 아까 nice to meet you라는 표현에서 nice는 좋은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 좋은이라는 형용사를 다른 걸로 바꾸면 다른 표현이 돼요. 만나서 행복해.
Happy to meet you.
그죠? Happy to meet you.
Happy
Happy to meet you. 자, number three. 만나서 즐거워.
Glad to meet you.
그죠? Glad to meet you.
Glad to meet you.
그죠? 봐서 기뻐. 기뻐.
Pleasure to see you.
그죠? Pleasure. 그죠? Pleasure to see you.
Pleasure to see you.
Pleasure to see you.
그렇죠? 봐서 행복해.
Happy to see you.
그렇죠? Happy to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여러분들 Are you okay? Are you okay?
Yes, I'm okay.
Yes, I'm
그렇죠. 제가 Are you okay? 괜찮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 괜찮은지 아닌지 yes or no로 대답을 먼저 해주셔야죠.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are you가 아니라 뭐예요? 보니까 do you 혹은 음, 이거 또 다른 애도 나왔는데요. 그렇죠? Do you를 응용한 Question을 만들어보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볼까요? 룰이라는 거는, 규칙이라는 거는 어디든지 통용이 돼요. 그렇죠? 그럼 여기 영어라고 다를까요? 아니요, 영어 똑같습니다. 그 규칙은 어디든지 통용이 돼요. 볼게요. 확인해 볼게요. 자, 의문문을 만들 때는 are you okay 때를 생각하면 you are가 바뀌었어요. 똑같습니다. 자, 어, 아까 have라는 동사가 나갈 수가 없으니까 do가 먼저 나갔잖아요. 그렇죠? 똑같습니다. 그렇죠? Do. 헉, 근데 여기 대동사라는 애가 붙었는데 이 대동사의 대는 왜 붙었느냐? 어, 뭐예요? 앞으로 제일 나갔잖아요. have, 어, have라는 일반 동사를 뒤에 두고 먼저 나갈 들을 경우 많을 것 같아요.
이런 맞죠?
한번 해봅시다. 자, 당신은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러면 어려워요?
Do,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그렇죠. Do you need
Need help?
Help?
help? 왜냐하면 여기서 돕다, help라는 애가 앞으로 나갈 수가 없었으니까 우리는 do를 끌어왔잖아요. 그러니까 do you help? 아, 그죠. Do you need help?
Need help?
그렇죠. 시작할까요? 시작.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그죠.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어, 부정 의문문.
라는 의문이네요.
의문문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의문문도 부정으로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는 do, 여기 똑같죠? don't를 가져와서 don't you라는 부정 의문문이 형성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문장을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초 만에 나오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한 권의 책을 원한다.
I want a book. I want a book.
자, I want a book. 나는 한 권의 책을 원하지 않는다.
I don't want a book. I don't want a book.
자, I don't want a book.
지금
원한다, 필요로 한다, 가지고 있다, 혹은 가지고 있지 않다, 필요로 하고 있지 않다 연습하셨어요. 아하, 그 의미가 어디서 결정되죠? 여기 여러분 want, 아까 일반 동사 자리에 want를 넣느냐, need를 넣느냐, have를 넣느냐, 여러분이 어떤 동사를 넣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바뀌죠? 오케이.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일 초, 일 초 만에 이런 문장들이 여러분에서, 여러분의 입에서 나올 때까지 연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누군가를 만나서 내 소개를 했다면 이제 상대방에 대해서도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do you? 라고 해서 상대방의 얘기도 물어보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 인칭에서는 내 얘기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어떤 질문을 하고, 그쵸, 상대방에게 어떤 대화를 나누어 가는지를 좀 더 이기적이야.
약간 이기적으로
아침에
아침에
그쵸, in the morning. 어, 아침이랑 저녁마다 이렇게 다중인가 봐요. 자, 아침에 난 좀 약간 이기적이야.
화장실을 먼저 가려고 그래.
그렇죠. 야, 얘는 어떤가요? 무슨 의미예요?
I'm a little selfish.
그죠? 약간 이기적이야.
화나면
When I'm angry.
그쵸? When I am angry.
화가 났을 때.
내가 화가 났을 때. 여러분, 이 두 개는요, 저희가 이렇게 대답을 할 때보다 조금 더 길어졌죠.
길어졌네.
부연 설명을 더 해줬잖아요. 근데 speaking one, two라고 제가 나눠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자, 차이점이 있거든요. 여러분 차이점 발견하실 수 있겠습니까? In the morning이라고만 부연 설명을 했을 때와 when I am angry라고 부연 설명을 했을 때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문장 하나가 더 연결되는.
그렇죠. 자, 난 내가 영리하다고 믿었어. 믿었었어.
I believe I, I believed I was
음. smart.
I was
그렇죠. 넌 네가 영리하다고 믿니?
Uh, do you believe you are smart?
음. 그렇죠. 넌 네가 영리하다고 믿었니?
Did you under believe uh, you were smart?
Did you 어? 그렇죠. Did you believe you are smart? To sleep. 일인칭 주어로 말할 수 있어요. You are telling me to sleep. 와, 이인칭을 주어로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이런 내용을 치, 음, 내용은 뭐예요? 내가 잔다는 얘기거든요. 이걸 삼인칭 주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허, 한국말로 일단 어, 내가 자야 될 시간이야. 내가 자야 할 시간이야. 자, 먼저 저 앞에서 힌트가 있었어요. It is time이라는 패턴을 활용해서 이런 문장이 될 것 같죠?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들어 보세요. 해보세요, 여러분. 안 들려요.
It is time.
It's time.
어, 오케이. It is time이 나오겠어요? 그렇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it is time that I should sleep.
It is time that I should sleep. It is time that I should sleep.
저 it is
to go to bed. It isn't time for me to go to bed.
이번에 의문문이에요. Is it time for you to go to bed?
Is it time for you to go to bed? Is it time for you to go to bed?
오케이. 그 여러분, 내가 거기 가본 게 처음이 아니야.
It isn't the first time I have been there. It isn't the first time I have been there.
그래서 it isn't, 그쵸? It isn't the first time I have been there. 자, 네가 거기 가본 게 처음이니?
Is it the first time you have been there? Is it the first time you have been there?
자, is it the first time you have been there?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했어야 될 시간이야.
It's time you studied. It's time you studied.
자, it's time you studied. 야, 네가 먹었어야 될 시간이야.
It's time you had. It's time you had.
그죠? It's time you had 해도 되고요. 만약에 뒤에 뭔가 목적어가 나온다면, 목적어가 없다면 it's time you ate. It's time you ate. 여기 없죠? 오케이, 어려워요. 자, 그러면 야, 내가